안전은
생명이다!
안녕하세요. 하이원 리조트의 안전을 책임지는 막내 윤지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안전실에 대해 함께 살펴볼 예정인데요. 저희는 세 개의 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개의 팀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혜 씨.
과장님은 저희의 사업장의 사고를 예방하고 있는 안전관리자라고 합니다. 한번 안전관리자는 어떤 업무를 하는지 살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산업안전팀에서 안전관리자 업무를 맡고 있는 정재훈 과장입니다. 저희 산업안전팀의 업무는 안전과 보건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요. 감염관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우리 직원분들께 좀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 저희 우리 보건 쪽에서는 강력하게 대처를 하고 있고요. 우리 직원들이 확산되지 않도록 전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산업안전팀 믿어주십시오.
카지노 안전팀에는 미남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 미남인 나준호 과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카지노 안전팀에서는 안전관리 업무와 출입 통제 업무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고객들을 대상으로 카지노 내부에 입장하시는 신원 검색, 그리고 고객분들이 소지하고 계신 물품 검색을 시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불법 부정행위, 그러니까 사채라든지 단속 예방 활동하고 있습니다. 카지노를 방문하시는 고객분들께서 안전하게 게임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강원랜드 전사 컨트롤 타워인 종합상황센터는 2017년 2월에 개소를 하였습니다. 각종 재난 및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사건 사고 발생 시 신속한 초동 대책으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하겠습니다. 모든 내 건물에 설치된 CCTV 총 2654대를 충분하게 활용하고 24시간 모니터링으로 함으로써 예방활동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즐길 수 있는 국민 안전 쉼터로서 손색이 없는 하이원 리조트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산업안전팀은 크게 두 가지 업무로 나뉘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안전관리자의 사업장 내 사고 예방. 둘째, 직원들의 감염 예방 및 건강 증진을 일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건관리자의 업무부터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안전팀 보건관리자로 근무하고 있는 조예진입니다. 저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한 직원 감염 예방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국내 유행 지역에 다녀오신 분들, 또 증상 발현 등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저희 쪽으로 신고 전화 주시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휴업이 길어진 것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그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토닥여 줄 수 있는 그런 심리지원 프로그램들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영업장 개장했을 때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일 업무를 하고 있는 안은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휴장한 지 벌써 2달이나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쉬시는 동안 댁에서 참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이동 많이 하시지 않고 신고 잘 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코로나 발생자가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영업장이 재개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딱 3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우선은 마스크 잘 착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손 씻기 철저히, 개인 청결 철저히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식사하실 때 그때는 마스크를 벗어야 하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 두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나머지는 보건관리자인 저희 둘이서 감염 예방을 위해서 산업안전팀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직원분들 지금까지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적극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작년 한 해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표이사님 이하 임직원분들께서 이 안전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안전활동 수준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획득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스크에 대한 염원을 담아서 임직원 여러분께 노래 하나 들려드릴게요. 예, 제목은 네순도르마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손에 마스크 낀 채로 낀 채로. 하이원 리조트 화이팅!
화이팅!
산업안전팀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